자, 정확하게 이제 오늘 어떤 일이 일어났나 부터 좀 훑어보고 이야기를 좀 해봅시다. 보자. 이제 이거 정리한 글이 많이 돌아다니더라고요. 보면은 오늘 아침에 갑자기 이렇게 돼가지고 제가 있는 막 방송인들이 있는 단톡방이라든지 디스코드라든지 전부 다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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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이러면서 난리가 났었거든요. 그 보통 밤새고 아침에 자는 사람들도 있잖아. 그 사람들은 잠도 못 자고 그 사람들도 못 자고 난리 났어요 지금. 그러고 뭐 이런저런 이야기가 왔다 갔다 하는데, 자, 어떤 일인가 한번 일단 봅시다. 보면은 트위치가 공식적으로 한국 서비스를 종료한다는 내용입니다. 한국 서비스를 종료한다는데 트위치 어플을 켜보면은 어플 팔로우란에 메뉴에 또 떠 있습니다. 어? 이러면서 그냥 들어오면은 큼지막하게 보게 나와 있어요. 어쨌든 결정이 났는데 그걸 또 오늘 방송까지 해서 뭐 설명을 좀 했었죠. 그 내용인 것 같습니다. 한국에서의 서비스 비용이 너무 크다. 칠이공으로 낮췄음에도 불구하고 지출이 타국에 비해서 뭐 열 배 정도 크다라는 얘기가 있습니다. 심지어 이제 한국 같은 경우에는 서드 파티를 지원하다 보니까 트위치 본사가 돈을 먹는 게 거의 없어요. 트위치 코리아가 이제 먹는 게 없죠. 그래서 아마도 더 큰 것 같긴 해요. 이런 타격이. 안 그래도 큰데. 그러다 보니까 규모가 커지면 커질수록 아마 손해가 발생한다는 얘기 같고. 자, 그리고 뭐 밑에 보면은 다른 서비스 방법은 이미 다른 곳에서 하다가 제소를 당한 적이 있고 그 방식으로는 쾌적한 스트리밍 환경을 제공할 자신이 없다. 근데 그러면은 쟤네들은 멀쩡한데 니들은 왜 가? 라고 하면은 걔네들이랑 서비스 운영 방식, 수익 구조 등등이 다르기 때문에 똑같다고 보면 안 된다. 그 와중에 이제 굉장히 좋은 소식은 한국 스트리머들이 무사히 이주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것이다. 이주하려는 플랫폼들과 이야기를 해서 여러 가지를 공유할 거다. 그리고 이것은 한국만의 특수한 경우, 다른 나라는 뭐 영향이 없다. 자, 그리고 세 달 전 공지, 이거 같은 경우도 이런저런 이야기가 있죠. 왜 이렇게 뭐 급박하냐 혹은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보면은 적절한 타이밍이라는 건 힘들고 육 개월 전에 공지했어도 여전히 뭐 분위기는 비슷했을 것이며 너무 긴 기간을 주면 미리 이주하는 사람과 남아있는 사람이 혼재해서 여러 가지로 서로 불편한 상황이었을 것이다. 그리고 이제 망사용료 얼마인지 정확하게 얘기할 순 없지만 이걸 보면 유에스나 재팬, <laughs> 유럽 뭐 이거랑 비교했을 때 이 정도라는 건 그냥 말도 안 된다라는 거죠. 칠이공으로 제한했음에도 불구하고 다른 나라에 비해 열 배 이상. 어, 뭐 이렇게만 보면. 그리고 이제 트위치를 현재 후원해줄 스폰서는 없다. 그리고 스폰서를 하더라도 뭐 항간에 노는 썰에 의하면은 얼마를 손해봤다가 막 수백억 규모인데 그만큼을 후원해주기는 좀 어렵죠.
그리고 사백팔십으로 화질 제한하는 방안은 한국의 규제에 어긋난다. 그래서 이제 이 이하로도 안 되고. 그래가지고 이제 비용 분담을 시키는 방안이 있는데 동의하지 않는 사람도 있고 최미로 하는 사람도 있고, 결론은 모두의 이탈과 상처로 남을 좋지 않은 방안이라 생각했다. 구독료 등을 올리는 방안은 올리려면 어차피 이걸로 감당이 안 된다. 어, 그냥 대충 이런 거죠. 이, 이걸로 감당할 규모가 아니다. 이후에 어떻게 할지는 모르겠지만 앞으로 한국의 상황에 따라서 결정을 할 것이다. 그리고 정보 이관, 지금 이거에 관해서도 좀 이야기가 있죠. 뭐 어디로 가면은 구독이 이어지니 많이. 근데 오피셜로 뜨기 전까지는 그냥 썰이구나 정도로 받아들이시는 게 제일 좋지 않을까. 거기에서 이제 나오는 게 이거죠. 개인정보이기 때문에 함부로 이관할 수 없다. 이게 모두의 동의가 필요하고, 그러다 보니 아마 뭐 쉽지는 않은 일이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네요. 요게 이제 오늘까지 사람들이 <laughs> 보고 있는 갑작스런 트위치가 망했나? 예, 내용이라고 볼 수 있겠죠. 지금 보신 내용들이. 근데 이제 이걸 보면 제가 이제 오늘 어떤 일을 좀 겪었나, 스트리머들 있는 단톡방 이제 디코 같은데 아침부터 난리가 났습니다. 아는 사람이 없어요. 그러니까 암만 해도 관계자다라고 하면은 좀 이렇게 듣고 듣고 하다가 이제 주섬주섬 뒤에서는 조금 소문이 퍼지다가 빵 하면 아, 올 게 왔구나 이러면서 좀 받아들일 수가 있을 텐데 진짜 아무도 몰랐어요. 그냥 방송인들이 진짜 너무 몰랐고 직원들도 몰랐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트위치 분위기를 좀 보면 오전부터 트위치 방송인들이 다들 한 번씩 막 켜가지고 이게 뭐고 이게 뭡니까 어디로 가야 하죠? 뭐 이런 식으로 방송을 하다가 끄는 게 보였어요. 제 팔로워 목록에도 많은 분들이 계시는데 대부분 켰다가 이게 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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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끄시더라고요. 진짜 다들 지금 리신이 돼가지고 어디로 가야 하오? 동요하지 마시오. 지금 다 이러고 있어. 지금 모든 스트리머의 리신화가 되어 있어. 근데 결론은 어느 정도 나있어. 이주할 곳을 보면 크게 보면 네이버나 아프리카예요. 뭐 유튜브도 있지만 유튜브 할 사람들은 거의 다 뭐 동출을 하건 유튜브를 하고 있건 뭐 그러고 있었어. 유튜브는 <laughs> 이미 할 사람은 다 하고 있었어. 그러다 보니까 결국 이제 생방 플랫폼으로 어디를 좀 정해야 하냐라고 보면 네이버 올 아프리카인데, 확실한 이야기들은 이제 연말까지 좀 보면서 나오는 걸 들어봐야 하지 않을까. 대부분이 좀 눈치를 보고 있을 겁니다. 저 같은 꼬들은 다 눈치를 보고 있어요. 어쩔 수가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눈치를 보면서 대기업들이 어디로 가는지를 보겠죠. 암만 해도 그만큼의 엄청난 인구수가 갈 거고 그 인구수가 유동인구가 될 것이고, 그러다 보니 결론은 지금 상황에서 방송인들이건 시청자들이건 아, 이 트위치의 대기업들은 어디로 갈 것인가, 이런 것들을 계속 기다리면서 좀 찾아보지 않을까. 그 눈치를 보는 거죠. 대기업들은 어딜 가도 되겠다라는 느낌이 있을 수 있지만 저 밑에 있는 사람들은 아니야.
정말 겨우겨우 겨우 뭐 트위치에서 시작을 해서 혹은 트위치로 넘어와서 어느 정도 이상을 못 큰 사람들은 이 이동을 한다라는 게 엄청난 부담감이거든. 그러다 보니 암만 해도 좀 대기업들의 움직임을 눈치를 보는 게 계속 이어지지 않을까, 뭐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는 와중에 중간중간에 뭐 시험 방송 같은 거는 어느 정도 하겠죠. 시험 방송을 한다고 해서 근데 거기를 가는 건 아닐 거야. 시험 삼아 진짜 켜보는 형태도 있을 것이고, 정말 발빠르게 계약을 해가지고 계약을 했기 때문에 이동을 하는 사람도 있을 것이고, 혹은 계약은 아니지만 나는 여기가 맞다 하고 이동을 하는 사람도 있을 것이고, 뭐 각자가 이제 잘 보고 가야 되지 않을까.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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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 그 정도죠.